오늘부터 저는 카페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저희 집 가까운 카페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카페 분위기와 장애인 편의시설이 잘 돼 있나 한번 볼게요. 여기 크레마라는 카페인데요. 지금 한창 원두커피를 볶고 있는 중이라 냄새가 너무 좋네요. 원두커피 냄새가.
경사로도
자, 경사로도 돼 있고, 자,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짠, 아내가 이렇게 조용하게 스터디하게 스터디를 공부를 할 분위기인데요.
안녕하세요.
자, 저는 저 바나나
바나나 주스, 네, 하나랑 돌체라떼 아이스로 하나.
바나나. 돌체라떼 아이스 하나, 바나나 주스 하나. 먹고 갈 거죠?
네, 먹었어요.
네, 저는
아요.
바나나.
이거 먹으면 바나나.
이렇게 쇠장한 너무 쇠장해서 살 수가 없어요. 창피해서.
밖으로 나가시면은 여기 2번 있죠?
자, 한번 카페 주위에 이렇게 들어가 계십니다. 짠, 여기 스터디 카페처럼, 물론 제가 스터디 카페는 한 번도 안 가봤지만, 제가 여기 공부할 것이 있으면 여기 와서 공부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크레마라는 안녕하세요.
어? 왔어?
안녕하세요.
카페라는
뭐야 지금 광복절날.
어쨌거나
잘 왔어.
네.
시원한데 놀다 가.
사장님, 제가 유튜브
네. 영상을 하나를 뭐 찍고 있어요. 자기 영상 올린다.
아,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셀카로.
뭐에 대해서?
카페 투어.
카페 투어?
투어? 어디 어디 가는 거야?
지금 가까운 데부터.
집 근처 일단 카페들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지.
가까운데? 뭔가 특징이 있어야 되는데?
그러니까 제가 특징을 말하고 있어요.
아, 그랬구나. 뭔가 좀 있어야 돼.
사장님 한마디.
근데 제일 중요한 건 휠체어를 타고도 갈 수 있는 카페, 이게 제일 중요하겠다.
그죠.
장애인들이 많이 볼 거니까.
그죠.
그리고 그들이 편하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.
그죠.
좁으면 안 되니까.
예.
의자도 빨리빨리 치워서 그냥 앉을 수 있게.
<laughs> 예.
맞아.
그리고 오늘 나왔네요.
어?
나오셨네.
나 항상 나와.
그래요?
1년 내내 나와.
레넨 나요?
시간이 짧아서 그래.
그리고 저 방금 여기 크레마 카페 사장님하고 저하고 한 10년 가까이 알게 된 사장님인데요. 항상 오시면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마치 친동생처럼 대해주셔서 너무 좋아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 크레마 카페를 소개해 드렸고요. 다음번에 제가 어디를 갈지 기대해 주세요.